정확한 창건 연대는 알 수 없지만 신증 동국년
엄마
응?
있잖아.
응.
내 핸드폰. 고? 1층 다.
아까 우리가 본 종이 저렇게 달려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
아,
옆으로 갔어. 옆으로 갔어.
뭐.
이상한 거 나오고 있어.
어, 불도 들어온다. 불 들어왔지, 방금.
응. 이게 들어가. 엄마, 아니 이거 너무 신기해.
어, 산신령.
아, 엄마 여기 아파.
산신령. 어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이건 다리 움직이는 거.
이거 뭐야? 오.
눈 내리는 거. 눈이 내리네.
저쪽으로 뒤로 돌아가 봐, 가온아. 아니, 아니, 거기 말고. 저 건물 뒤로.
여기 뭐가 있나 봐. 아무것도 없어.
아니, 그 건물 뒤로 걸어가라고. 어, 그쪽으로 해서 걸어가라고. 아니, 네가 진짜 걸어가지 말고. 가만히 있어봐. 그럼 걸어가지잖아. 끝이 안 걸어가지나, 이제?
안 걸어가 지금.
이제 안 걸어가지나 보다. 거기가 끝인가?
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. 엄마가 안 보여.
엄마는 밖에 있다.
엄마 이게.